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여호수아 8장 33절 말씀입니다. 여호수아 8장 33절 말씀입니다. 온 이스라엘과 그 장로들과 관리들과 재판장들과 본토인뿐 아니라 이방인까지 여호와의 언약궤를 맨 레위 사람 제사장들 앞에서 궤의 좌우에 서되 절반은 그리심 산 앞에 절반은 에발 산 앞에 섰으니 이는 전에 여호와의 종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축복하라고 명령한 대로 함이라. 아멘. 어제 우리는 아이성 전투 이야기를 살펴보았습니다. 너무 작은 성이라서 쉽게 정복할 수 있으리라는 자만에 빠져서 한 번 아이성 전투에서 실패했던 이스라엘은 이번에는 자만에 빠진 아이성의 군대를 상대로 매복이라는 방법을 통해서 승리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을 보면 아이성 정복의 첫 전투에서 패배를 극복하고 다시 대반격에 성공한 여호수아가 백성들의 절반을 그리심산에, 나머지 절반을 에발산 앞에 세웠습니다. 이 산은 신명기 27장에 나오는 산인데 여호수아는 백성들을 한쪽은 축복의 산인 그리심 산 앞에 세워놓고 한쪽은 저주의 산인 에발산 앞에 세워놓고 하나님의 말씀을 낭독했습니다. 어떤 말씀일까요? 하나님께 순종하면 복을 받고 하나님께 불순종하면 저주를 받는다는 신명기 말씀을 낭독했습니다. 이스라엘이 자만에 빠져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아니하고 자기 힘으로 아이성 전투에 나섰다가 한 번 졌지 않습니까? 그 실패 앞에서 다시 한번 말씀을 마음에 새겼습니다. 우리가 복을 받기 위해서는 실패의 원인을 제대로 분석하고 다시 말씀에 순종해야 함을 마음에 새기게 되었습니다. 비록 8장에서는 승리했지만 여호수아는 전쟁의 승리에 자만하지 않았습니다. 7장에서 왜 실패했을까를 되돌아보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승리를 거둔 뒤에 제일 먼저 한 일이 승리에 도취해서 지내는 것이 아니라 제단을 쌓고 예배를 드리고 다시 한번 말씀을 되새기는 일이었습니다. 성경에는 승리와 성공 뒤에 교만해져서 무너진 사람들을 여러 볼 수 있는데 기드온, 사울, 웃시야 이런 사람들입니다. 반면 아브라함은 가는 곳마다 제단을 쌓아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며 그를 새롭게 자신을 새롭게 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인생을 살아가는 동안 실수할 수도 있고 실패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즉각 잘못을 돌아보며 하나님 앞에 서는 것이 중요합니다. 즉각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나를 돌아보며 회개하고 다시 순종의 길로 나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혹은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왜 내 인생은 이렇게 잘 되는 일 하나도 없을까? 누구는 축복의 산 그리심 산 앞에 서 있는데 나는 왜 계속 저주의 산 에발산을 벗어나지 못하는 걸까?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그러할지라도 여러분, 절대로 인생을 포기하지 마시고 오늘도 하나님을 바라보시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는 길로 나아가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내가 아무리 저주받은 에발산의 자리에 서 있을지라도 내가 서 있는 그곳을 예배의 자리, 은혜의 자리로 만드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때가 되면 우리를 축복의 산, 그리심산에 세워 주실 것입니다. 오늘도 믿음으로 순종의 길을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우리를 사랑하여 주셔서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우리의 인생에 어떤 일을 당하든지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말씀 앞에서 우리 자신을 돌아볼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때로는 넘어질 때도 있고 실수와 실패를 거듭하는 인생을 살 때가 있는데 그때 즉각적으로 우리의 잘못들을 돌아보면서 아버지 말씀 앞에 다시 순종의 길로 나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어쩌다 한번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매일 순간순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길로 나아감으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도 하나님께서 이끄시고 인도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